천구백팔십일 년 칠십 세 때는 어, 대한불교 조계종 제육 대 종정으로 취임을 하셨습니다. 하지만 취임법회에 가지 않으셔서 더 유명해지셨어요. 그때 유명한 그 법어가 진짜 대한민국에 모르는 사람이 없을 겁니다. 산은 산이요, 물은 물이로다 라고 하는 법어가 굉장히, 어, 유명해졌습니다. 그때 당시 종정 수락 법어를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 스님께서 뭐라 하셨냐면, 원각이 보조하니, 이 말은 뭐냐면은 원각이라는 건 깨달음이거든요. 보조, 널리 비춘다는 말입니다. 원각이 보조하니 적과 멸, 적멸이 둘이 아니라 보이는 만물은 관음이요, 또 들리는 소리는 묘음이라, 미묘한 소리라는 거예요. 보고 듣는 이 밖에 진리가 따로 없으니, 아, 시외 대중은 알겠는가? 산은 산이요, 물은 물이로다. 어, 이래서 이제 사람들이 앞에는 뭐 다 어려운 말이니까 <laughs> 기억을 못하고 산은 산이요, 물은 물이로다만 알고 있는데, 사실 이 산은 산이요, 물은 물이로다 이 말은, 어, 산시산, 수시수라는 단어로 해서 송나라 때 이미 그 선사께서 말씀을 하셨고, 또 고려시대 때도 또 이제 그것을 인용한 그런 선사의 언어가 있습니다. 법어가 있어요. 그리고 성철 큰 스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바람에 아, 진짜 모든 사람이 알 정도로 유명해졌던 겁니다. 칠십오 세 때, 그러니까 천구백팔십육 년 사월 칠일에는 종단이 이제 안정이 됐으니까 나 이제 종정을 그만하겠다 이렇게 해서 사퇴서를 스스로 제출을 하셨습니다. 그런데 뭐 대중이 아우 안 됩니다 스님 이렇게 하셨겠죠? 그래가지고 큰 스님께서 천구백구십일 년 팔십 세가 되었을 때 종정의 임기가 만료가 됩니다. 그런데 일월에 종정 임기가 만료가 되는데 종단 분열로 인해서 다시 종정을 추대하지 못하고 있었어요. 그러다가 팔월 이십이일에 안 되겠다, 그 조계종 원로회의에서 제칠 대 종정으로 다시 한번 스님을 추대를 합니다. 하지만 그 임기를 스님께서 채우지 못하시고 입적을 하시게 되죠. 십일월 십일 드디어 스님의 영결식 그리고 다비식이 있었던 날이죠. 저도 기억이 납니다. 아니, 저희 은사 스님, 노 스님 막 눈물을 흘리시고 그때 막 티비를 보면서 그 오셨던 보살님들도 막 눈물 흘리시고 막 이랬던 기억이 나거든요. 막 직접 가시는 분들도 엄청 많았고, 아, 대한민국 역사상 이렇게 큰 스님이 돌아가셨다고 해서 전 국민이 슬퍼한 일도 없었을 것 같습니다. 그 정도로 큰 스님의, 아, 입적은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이었고, 또 우리가 아, 정진을 더 열심히 잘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들었죠. 큰 스님이 돌아가신 이후에, 입적하신 이후에 그 사리를 수습해 보니까 백여 과에 이르는 사리가 나왔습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십일월 해인사 운양대에 그래서 사리탑을 봉안하게 되지요.